초아, 안녕하세요. 코인뉴스는 비트초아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초아 칠월 이십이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어제는 우리 일론 머스크 때문에 울고 오늘은 우리 비탈릭 부테린 때문에 조금 웃은 분들 계시죠. 우선은 이제 시작하기 앞서서 제가 몇 번이나 중국 코인을 좀 모으라고 한 적이 있어요. 칠월 십일부터인가 제가 저번 주, 뭐 저저번 주 할 거 없이 계속 중국 코인 쌀 때마다 모아라 이런 이야기 했었는데 우리 잠깐 영상 잠깐 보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이게 좀 지하 자금들로 좀 사람들이 거래를 하려고 들 것이고 그 지하 자금이 우리가 아는 바로 코인일 가능성도 높다. 그래서 우리는 여, 요쪽에 좀 집중을 해야 됩니다. 자, 지금 보신 게 칠월 십일일 날 제가 말씀드렸던 거고요. 제가 이제 중국 코인 지하 자금에 관련된 코인들, 여러 코인들, 중국 묻은 코인들 많이 봐라 이런 이야기 한 적 있어요. 자, 그리고 칠월 이십일 방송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벗어나야 되는데 이런 말 계속 나오면 결국에는 지하 자금을 쓸 수 있다. 그 지하 자금이 어쨌든 러시아가 아니면 중국이 묻은 코인들 잘 지켜봐야 합니다. 특히나 뭐 웨이브 같은 건 한번 쳐주면 굉장히 힘이 세죠. 이런 자, 제가 칠월 이십일 별로 안 지났죠? 이렇게 급등 직전에도 한 번 더 이야기한 적 있습니다. 우리 웨이브나 이제 퀀텀 같은 중국, 러시아 자본 묻은 코인들 잘 지켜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가지고 온 거는 이십 일 기준으로 보시면 지금 보-, 장난 아니죠. 지금 이만큼이나 올랐습니다. 이만큼. 퀀텀 그래서 제가 계속 요쯤에서부터 계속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떨어질 때마다 주웠으면 그래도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 보셨을 거예요. 대충 요 정도에서 뭐 요 정도까지 하면 이십팔 퍼센트인데 우리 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 보셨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거시경제 지켜보면 고래들이 춤추는 판에서도 먹을 수 있습니다. 우리 개미들 으쌰으쌰 해서 이제 더 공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보야, 봐야 할 게 좀 많아요. 자, 보시면 우리 푸틴이 러시아 천연가스 공급을 재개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 사십 퍼센트 정도 줄였거든요. 그 수송량이 이제 회복이 될지는 모릅니다. 어쨌든 약속한 대로 어제 이제 저녁쯤에 열었습니다. 가스 공급 열었는데, 어, 우선은 같이 알아야 될 게 우리 독일이나 여러 유럽 국가들이 절반 정도 가까운 천연가스 양 사실 뭐 평균이고요. 독일 같은 경우는 천연가스 거의 다 수입해서 쓰고 있죠. 자, 이런 천연가스 다 이제 수출해 오는 건데 그 사십 퍼센트를 줄였다는 건 전체적으로 사실 좀 에너지, 어, 이거 좀 문제가 있죠. 전, 좀 겨울에 에너지 폭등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전력난이다, 에너지 관련된 여러 뉴스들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어쨌든 이거 이렇게 그렇게 되면 이제 유럽은 더 이상, 제가 말씀드렸죠. 유럽은 더 이상 우크라이나의 편을 들어줄 수 없다. 이건 제가 계속 첫 영상부터 누누이 말씀드렸던 거예요. 자, 그러면 당연하게 우리 러시아나 중국 코인 같은 그런 코인들 오를 수밖에 없고, 그리고 같이 보셔야 하는 게 우리 유에스디티예요. 자, 제가 말씀드렸죠. 유에스디티 왜 공격받았느냐. 자, 어쨌든 이렇게 유동성이 많은 시장에서 유동성을 줄이려면 뭔가는 망해야 하는데, 그냥 쉽게 말씀드릴게요. 빨리빨리. 뭔가는 망해야 하는데, 어, 운이 좋죠. 유에스디티는 어디에 있습니까? 싱가포르에 있다 했죠. 싱가포르에 있으니 중화권 부자들 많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제 달러 가치의 그런 훼손은 많이 안 가고 공격도 할 수 있으면서 돈도 벌 수 있어요. 유동성도 없앨 수 있다. 뭐 누가 공격했는지는 몰라요. 어쨌든 전체적으로 그렇게 모양새가 그려지기 때문에 고래들이 싸웠다. 그래서 유에스디티 지금 보유량 많이 줄었죠. 자, 근데 지금 보시면 또 이렇게 우리 공산진영 쪽이 좀 우세하는 모양새 좀 보여지니까 바로 테조스 기반 유에스디티 발행 시작했다. 이렇게 얘기하죠. 지금 어제 여덟 시 오십오 분에 나온 뉴스입니다. 자, 그리고 같이 알면 좋은 게요. 우리 코인 섹터별의 돈의 흐름이 있습니다. 어쨌든 디파이에서 돈을 계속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요. 이게 돈이 어떻게 흐르는지 볼까요? 그 다음에 메타버스. 제가 메타버스 왜 오르는지 지금 몇 번이나 말했기 때문에 다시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 다음에야 다른 게 뭐 가는 거죠. 엔에프티 뭐 이런 것들 지난 다음에 이렇게 갈 수 있다. 웹쓰리까지. 그래서 메타버스 이렇게. 이거는 에, 메타버스랑 엔에프티는 거의 뭐 별로 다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말씀드렸죠. 왜 그런지. 어쨌든 가상세계의 지배 역할을 하는 게 메타버스이기 때문에 우리 디파이에서 나왔던 돈들 메타버스로 좀, 어, 움직이는 모양새 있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어쨌든 디파이에서 떴던 돈들이 지금 어디로 들어가는지 같이 봐야 되는데 그게 지금 메타버스 섹터랑 엔에프티 섹터 많아요. 지금 여태까지 봤던 여러 대기업들 엔에프티랑 메타버스에 투자한다는 영상이나 뭐 관련된 자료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웹쓰리까지. 그래서 이 디파이의 돈 어디로 흘러가는지 우리 같이 지켜봐야 합니다.
거 지금.
자, 그리고 같이 보셔야 할 거는 이제 너무 바쁘네요. <laughs> 자, 다음에 보셔야 할 거는, 자, 우리 푸틴이 사우디 왕자랑 전화 통화를 했다고 해요. 지금 뭐 전체적으로 글로벌 석유 시장 논의를 했다고 합니다. 속상하네요. 지금 어쨌든 이제 좀 전체적으로 미국에 좋지 못하는 모양새는 보여지긴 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이야기 있었다고 하니까 그 다음에 천연가스나 석유 시장 가격 어떻게 되는지 좀 지켜봐야 하고요. 그리고 오늘 장세 중요한 게 어쨌든 이제 나스닥이나 여러 장들 주말에는 안 열리기 때문에 이제 오늘 장세가 이제 하락 추세를 이제 뭐 이어가는지 아니면은 이제 반등을 줬는데 그거를 이어갈지 이런 식으로 좀 이제 판가름이 나는 장이기 때문에 오늘까지는 좀 지켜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유럽이 지금 기준금리를 오십 비피 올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사실 그거 뭐 좀 충격 올 수 있었는데 우리 비탈린 부테릭이 멱살 잡고 끌어올렸어요. 이렇게. 자, 우리 비탈린 부테릭 사진 있네요. 이제 보시면 이더리움 머지 테스트가 구십 퍼센트 완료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제가 한 며칠 전에 영상 보시면 일주일 전인가 제가 올렸습니다. 이더리움 기반 채굴기를 지금 계속 뭐 발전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최근에서 새롭게 채굴기 냈거든요. 앤트마이너에서 새로운 채굴기 냈고 그 이더리움 기반 채굴기예요. 자, 어쨌든 그런 pos 이 점 영 전환 될 거리라, 될 것이라는 걸 좀 내부적으로는 알 수 있었을 거예요. 아마 이들은 좀 연결성이 있기 때문에 좀 채굴기들이 많이 나오고 이런 시점부터 우리는 이더리움이 사실 좀 pos 이 점 영 전환이 좀, 음, 온전하게 될 것이라는 생각이 좀 있었어야 되고, 그럼 그때부터 좀 매집을 했었더라면, 매집을 했었더라면 지금 좀 수익을 많이 얻으실 수 있었겠죠. 자, 그리고요, 제가 다음에 말씀드릴 거는 우리 테슬라랑 비트코인에 관련된 우리 누가 정리해 놓은 걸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암호화폐 영향력을 일론 머스크가 많이 주고 있어요. 근데 뭐 이, 뭐 일론 머스크가 언급해서 이천이십일 년쯤에 삼십 케이에서 육십 케이로 올렸다. 이건 사실 조금, 어, 좀 너무 큰 과대 해석이고요. 사실 그때 양적 완화랑 이것저것 같이 껴서 올라간 거긴 한데 그래도 일론 머스크의 입김이 없진 않았죠. 자, 근데 이번에는 어쨌든 팔았다고 하지만 알 순 있죠. 왜 팔았는지 우리는 봐, 봐야 했다고 했죠. 근데 그래서 우리 제가 어제 말씀드린 건 코로나 때문에 락다운 기간 이제 예상할 수 없어가지고 일론 머스크가 이제 주가를 지키기 위해서 할 수, 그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근데 일론 머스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중요한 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예요. 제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좀 걱정이 되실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좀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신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이제 좀, 근데 영어니까 제가 좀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청산을 할 정도인가? 왜냐면 지금 어쨌든 들고 있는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청산에 당하면 당연히 공포에, 우리 당연히 공포에 휩싸일 수 있죠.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청산은요.
비티씨가 삼천오백육십이 불일 때, 비티씨가 삼천 불이라는 건 삼백만 원대죠. 그러니까 사백만 원이라고 합시다. 넉넉 잡아서. 그러니까 이거 청산은 사실 좀 불가능하다고 봐야 돼요. 이렇게까지 떨어질 거라고 생각은 안 하죠. 그리고 회사는 올해 이자 낼 돈이 충분합니다. 이것도 중요해요. 이자 못 내가지고 낼 수, 저거 쪽박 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천이백육십팔만 달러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어쨌든 대출이나 채권 상환 우리 지금 뭐 가장 빠른 게 이천이십오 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실 어, 좀 광신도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회사가 정말 어렵지 않으면 그걸 막 비트코인을 팔 정도의 그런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크게 뭐 영향을 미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좀, 좀 마음 놓으시라고 좀 정리를 해왔어요. 자, 그리고 한국에서 가상자산에 투자한 사람들에게 과세를 문다고 했었는데 지금 뭐 비투다, 영끌이다, 뭐 다시 망해가지고 회사로 돌아온다 이런 이야기 나오는 시점에서 과세를 하면 당연히 지지율이 떨어지겠죠. 우리 그거 견딜 수 없을 거예요, 이분들은. 그래서 이제 미룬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적용된다고 하는데 이십 퍼센트 적용한다고 하니까 좀 참고해 보세요. 근데 사실 이때도 이게 될지는 모르겠고 너무나도 많이 뭐 이랬다 저랬다 하기 때문에 어, 이게 크게 뭐 의미가 있을지는 잘 알 수가 없네요. 어쨌든 이제, 어, 몇 달 동안 유월인가요? 유월인가 오월부터 계속 지속적으로 이야기했던 건데 어쨌든 미룬다고 하니까 좀 기분 좀 산뜻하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 지금 시장은 조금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같이 보시면 좋은 지표들 잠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비트코인은 지금 우리 비탈릭 부테린이 우리 병합 얘기하면서 좀 올려놨습니다. 네 시간 봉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만큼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고, 근데 계속 뭐 조정 주고 있죠. 아, 조정을 주고 있어요. 근데 같이 보시면 좋은 게 이거 보세요. 이거는 지금 네 시간 봉 비트코인이고요. 이거는 테더 dominance의 비율입니다. 테더 dominance예요. 좀 반대 방향이죠. 보시면 테더가 많다는 건 어떻게 의미할까요? 시장에 테더가 많다는 거. 그럼 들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양이 많다는 거예요. 그쵸? 그럼 자연스럽게 스테이블 코인이 많다는 건 투자를 아직 안 했다는 뜻이고, 그럼 비트코인의 가격이 떨어지겠죠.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테더 dominance가 떨어지면 비트코인의 가격이 오릅니다. 그걸 보시면 지금 거의 뭐 반대편이라고 보실 수 있죠. 자, 근데 우리 저기 일론 머스크가 팔아제꼈다고 한 다음부터 조금 테더 dominance가 약간 소폭 반등을 했었는데, 그때 뭐 이제 우리 일론 머스크 씨가 뭐 싸질러 놓은 똥을 우리 비탈릭 부테린이 다시 좀 줄여놨습니다. 근데 사실 그 둘이 어, 저는 연관이 안 될 수가 없다 생각해요. 그 둘은 이미 여러 번 뭐 라이브 방송도 같이 나오고 막 이럴 정도로 좀 서로 우리 연관이 깊게 되어 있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사실 의도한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좀 반등을 주고 뭐 떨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향성 있기 때문에 좀 열어두셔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는 말이 많죠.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 우리는 사실 새우예요. 우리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쨌든 고래가 판치는 장이고 지금 특히나 유동성이 많이 없는 장에선 더 특히나 쉽게 그렇게 고래 싸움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전체적으로 우리 미국이랑 러시아, 중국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 그들이 어떤 모습 보여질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우린 새우로서 살려면 이제 좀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우리 묻지마 투자, 우리 이건 솔직히 투자는 아니에요. 묻지마 투자는 투자는 아닙니다. 그럼 투기죠. 우린 투기하지 말고 지금 계속 공부를 해서 전체적으로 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아셔야지 투자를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네오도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올라오고 퀀텀도 더 올라오네요. 자, 어쨌든 지금 전체적으로 장 왜 이렇게 돌아가는지 계속 지속적으로 저랑 같이 함께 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주말 잘 보내세요. 코인뉴스 읽어주는 비트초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초아.